비가 오면서 해가 쨍하네요. <laughs> 이러면은 어릴 때 우리 호랑이 장가간다 했죠? <laughs> 딱 그날이네요. 여기 우리 집 부엌인데 보실 때마다 조금 지저분해 보이죠? <laughs> 음, 근데 여기 지금 우리 집뿐이 아니고 라오스 대부분 집들이 이게 외부에 부엌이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뭐 선반 같은 이런 좀 정리할 수 있는 자리가 없다 보니까 조금 많이 지저분합니다. 뭐 우리, 우리나라도 예전에 그랬죠. <laughs> 그래서 일단 내부에 입식으로 부엌을 만들긴 할 건데, 그 전에 이제 조금 그릇하고 정리할 수 있는 선반을 먼저 하나 만들까 해요. 그리고 요 건물은 수리를 안 하는 이유가, 여기는 이제 다음에 아예 그냥 허물어 버리든지 허물고 새로 뭐 다른 건물을 하나 세우든지 그렇게 할 계획이에요. 그래서 따로 손은 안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일단 너무 지저분하니까 정리할 수 있는 선반. 예전에 뭐 저 어렸을 때는 살강 이렇게 불렀는데 <laughs> 사투리인지는 모르겠지만, 예. 아무튼 예, 그릇 정리할 수 있는 어, 살강 선반 하나, 예, 만들어 볼게요. 재료는 저번에 쓰고 남은 대나무하고 각관.
어제 대나무를 다 손질을 했는데 아, 아무래도 조금 모자랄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대충 맞추긴 했는데 모르겠어요. 일단 모자라면 또 조금 더 자르고, 지금 일단 이 안쪽에 요 오일 스테인을 한번 칠해 주려고 해요. 라오스는 이거 흰 개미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. 큰 놈, 작은 놈부터 해서 뭐, 그래서 웬만한 나무, 뭐 대나무 이런 거는 다 개미들이 막 파먹어요. 그래서 일단 오일 스테인 한번 칠해 보는데 이것도 뭐 그렇게 크게 효과가 없을 수도 있고 아마 못해도 일 년에 한 번씩은 칠해줘야 될 거예요. <laughs> 아, 또 날이 딱 곧 있으면 비가 올 것 같은데 일단 후딱 칠해 보겠습니다. 얘들은 뭐 굳이 정성스럽게는 안 칠하고 그냥 대충 칠하면 될 것 같아요. 천으로 칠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붓으로 쉽죠, 붓이 붓칠하는 게.
와, 번떡 번떡.
ให้มันซับ กันเออ
<laughs> 비 옵니다, 비. 에이.
저리 따라와. 저리 어디 어디 있어?
라오스는 우기 때는 여지 없어요. 그냥 하늘에 먹구름 끼고 선선한 바람 불면은 딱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비 옵니다. <laughs> 지금 이십오에 이십오 각 파이프를 열 개를 사왔습니다. 조금 여유있게. 그래서 천오백짜리 여덟 개, 사백짜리 서른두 개, 천이백짜리 열여섯 개, 이렇게 해가지고 사 단, 사 단으로 두 개를 만들 거예요. 각관 작업할 게 많아서 고속절단기 하나 구입했습니다. 말 그대로 고속절단기죠. 뭐 금방금방 자르니까 작업 많이 할 때는 꼭 필요해요.
บ่ มึงบ่มี หาแม่มากก่อนมึงอยากอยู่ อามา กูให้มึงกิน
아, 일단 재단은 다 했는데 또 빗방울 떨어져요. <laughs> 용접은 또 내일.